자, 안녕하세요. 대한선 평청 푸른벚꽃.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 오후 아홉 시 방송이요. 자, 오늘도 아르세우스 할 것이요. <clears throat> 자, 예, 제가 원래는 방송하기 전에 이거 뭐냐? 어, 그, 뭐라냐, 그, 음, 아, 그래요. 그, 개인적으로 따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것이, 예, 문으로 나가려니까, 라벤 박사하고 윤슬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스토리가 있나 보다 하고 못하고 있었답니다. 그것만 없었으면 많이 많이 잡는 건데, 포켓몬. 어쨌든 한번 시작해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대한선 평청 푸른벚꽃. 오늘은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플레이해보겠어. 자, 오늘, 오늘 다른 사람 들어오면 얘기할까요? 그 얘기? 참, 오늘 위험했답니다. 죽을 뻔했어요. <laughs> 이따 얘기하죠. 사람 들어온다면? 왜 이렇게 숨이 차지? 요새 이러냐? 운동을 해야 되나, 이거를. 자, 갑시다. 저쪽에 사람 있잖아. 뭐지, 사당 같은데? 부족 할머니에게 지니고 있으면 더욱 이때는 부족을 살 수 있습니다. 에, 축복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석에 감사를 올리는 중이란다. 너 수호석에 무언가 빌고 싶은 게냐? 어, 이 무작위 적격이겠구나. <laughs> 돈 모아야지. 근데 이런 게 있네요. 어. 자, 갑시다.
저기 보십시오. 있지 않습니까? 자, 갑시다. 어, 순백동토로 가시는 겁니까? <clears throat> 네. 지금까지 폭푸, 아니, 지금까지 폭주한 후망 때문에 이 부상자가 심각했으니 이 진전시키는 것은 이해됩니다. 그에 비해 순백동토에서 크레베이스에 의해 발생한 피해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개입할 필요가 있는 건지 의문이군요. 크레베이스처럼 거대한 포켓몬이라면 눈사태를 일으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건 포켓몬이 아니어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사건 아닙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개입하는 필요가 있는지 의문이고 너무나도 위험한 임무입니다. 푸른벚꽃군. 그렇지만 왕의 폭주는 고통스러웠다고 들었어요. 그러니 진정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왕에 대해서 아직 제대로 밝혀진 것은 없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고통스러워하는 것인지도 모르, 고통스러워하는 것인지도 그렇고, 폭주한 이유나 시군결과의 관계도요. 이 전복단장님에게는 왕을 진정시키는 일이나 포켓몬 조사하는 것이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공존을 위하여서 아닐까요? 아, 그렇길 바랍니다. 저는 모든 포켓몬과 사이좋게 지내는 미래를 위해 조사에 나선 거니깐요. 라벤 박사님. Oops, sorry. 예, 푸른벚꽃군은 임무를 받은 것뿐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도 지원을 해줘야지요. 나 포켓몬 승부를 하면 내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응, 내가 이길 거야. <laughs> 내게 고마운 게 참 많아. 조사대원으로서 예, 피추와 함께, 아니 피카츄와 함께 이만큼 조사할 수 있다는 건 다 하늘에서 떨어진 네 덕분이니까. 조사대 윤술 승부를 걸었다. 너도 세 마리 동시에 꺼내니? 휴. 얘 빨리 지진을 배워야 할 텐데. 그러면 여기 지진 없어졌나?
이르버드. 자. <laughs> 하늘나는 세계는 번개 적격이지. 자, 다음 피카츄죠. 마임맨 다시 들어졌구나. Hi hi. 오늘 나 죽을 뻔했다? <laughs> 오늘 나 죽을 뻔했다, 계란아? <laughs> 아, 자지마, 제발. 아, 얘네가 샤워를 하던 중에, 어, 죽어버렸네. 그 해바라기 샤워기라는 게 있어. 아, 근데 그걸로 내가 샤워를 하던 중에 갑자기 그 내가 물이 차가워져서, 그게 샤워 중에 물이 차가워져서 물 체크하려고 잠시 나왔다가 잠시 한 발 뒤로 물러났거든? 근데 바로 그 해바라기 샤워기에 그 해바라기 원팔 바로 떨어져. <laughs> 그거 맞고 머리, 그거 떨어져서 머리에 맞았다면 나 지금 여기 있지도 않았어. <laughs> 레전드야, 이거. <laughs> 레전드야. 아니, 아쉽네요, 나는. 예헤이. 레인저가 돼서 왜 그러니. 사, 오늘 뭔 날인지 모르겠어. 에헤. 아까 아빠는 아침에 차 운전하다가, 운전하다가 옆에서 갑자기 차가 나와서 교통사고 날 뻔했고, 나는 샤워하던 중에 머리, 머리 깨질 뻔했고, 음, 오늘 대체 무슨 날인지야, 뭐. 그래도 아빠도 다행히 안 다쳤고, 나도 다행히 안 다쳐서 다행이지. 아우, 생각만 해도, 어, 싫다. <laughs> 흑역분, 이거 처음 써보네. 오케이, 끝.
너와 포켓몬이 싸우는 모습은 뭐랄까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여. 제발, 제발 부탁이야. 치료 좀 해줘. <laughs> 우리 오케이. 동토에서의 임무 너무 무리하면 안 돼. 그럼 저도 순백동토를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로아 만나나요? 히스이 조로아. 히스이 조로아 만나면 참 좋겠는데. 기다려보시오. <laughs> 아, 대량 발생 못 참지. 아, 어디 있으려나 애들. 어, 마침 이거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서 가면 돼. 아니야, 아니야. 자, 갑시다. 근데 과연 누가 기라티나의 동상을 부셔버렸을까? 이것도 참 궁금한데. 이거 딱 발만 봐도 기라티나인데. 음. 어, 어, 기다려. 너 안 잡았지, 내가. 너 안 잡았지, 찌리리공. 자, 몬스터볼로 잡아줘. 잡혀줄래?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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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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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잠만요. 아, 제발. 제가 왜 저기 있지, 근데? 어, 제가 왜 저, 저 찌리리공이 왜 저기 있을까? 아니, 노토무가 왜 저기 있을까? 찌리리공이래. 아니지, 이거는 외가지, 외가. 이건 외가란다. 어.
이거 꽤나 재밌단다. 이게 보통 본가 시리즈는, 음, 내가 저때도 얘기했긴 했는데, 물론 본가 시리즈에만 있는 규칙 같은 것에 대해서 전부 다 얘기는 하진 않았는데, 그때 어, 뭐 한두 가지 얘기해주자면, 어, 포켓몬스터 본가는 포켓몬스터란 이름을 꼭 사용해. 어, 그리고 외가 같은 경우에 포켓몬만 쓰거나 아니면 포켓몬이라는 얘기도 안 해. 어, 이렇게 포켓몬스터를 쓰는 작품만 본가고, 포켓몬 또는 포켓몬이라는 이름 안 쓰는 작품들 같은 경우에, 포켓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음, 외가란다. 근데 쟤 방금 우두모, 아니 쟤 빨간 놀이던데. 그리고 뭐 당연히 예, 새로운 세대일 경우에는 음, 몇십 마리 또는 몇백 마리의 새로운 포켓몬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진 않기 때문에 이건 외관데. 아, 누구가 음, 음, 음. 너도 이거 사? 이거 되게 재밌어. 나 지금 볼이 뭐가 있지? 근데 이번 아르세우스는 음, 영어로 포켓몬 적혀있지 않음. 이로치네. 이로치라고 어디 이로치가 있지? 어, 이로치 소리 안 들렸는데 방금. 바로 외전 물건처럼 한글로 포켓몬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다른 케이스 아닐까요? 그런가요? 근데 잠만요. 이로치? 이로치가 어딨어? 어, 이로치 나오는 소리도 안 들렸는데 난? 어, 어, 스포 no no. <laughs> 나 이 게임 다 안 했어. 나 이 게임 다 안 했어. 아, 아, 이놈. 아, 아, 못 가요, 정말. 짜증. 여기서 대체.
자, 토대부기, 네가 나설 차례다. 와와라! 근데 아까 이로치 얘기했는데 뭐 이로치 있었어? 진짜로? 아, 이거 한 대를 때려도 <laughs> 속공! 설마 한 방에 죽겠어? 에이, 아무리 전기 타입이어도. 그렇지, 그렇지. 휴. 좋습니다. 자, 우리 몸빵 전용 <laughs> 우리 토끼가 준 미끌레곤 빨리 육성이든 칠성이든 달성해서 하이퍼볼 받아야 되는데. 음. 아, 제발 부탁이야. 제발. 아, 아, 음, 아, 저거 좀, 나 하나, 다른 거 다 좋은데 저거 두 번 공격하는 거 진짜 짜증나. <laughs> 아무리 스피드가 높아도 그렇지. 잡혀주면 안 되겠니? 너 이거 좋아하니? 검은색? 아이고야. 근데 왜 뜬금없이 이, 이런 곳에 있는 걸까, 얘는? 음, 같은 전기 타입. <laughs> 예, 노토부시여, 잡혀주소서, 잡혀주소서, 잡혀주소서. 아유.
어, 어, 호호호. 아, 같은 타입이어도 레벨 너무 낮아서 그런가? 어, 노토무 때문에 파티 하나 전멸하는가. 노토무야, 우리 따뜻한 방목장 가자. 어, 어떻게 생각하니, 얘야? 아유, 그러지 말고, 아유. 부탁이다. 하하하하. 인생. 아, 이걸 한 대 칠 수도 없고. 제발 마지막. 제발 부탁이야. 부탁. 노토무, 평안한, 어, 우리 축복마을 가자, 같이. 오케이! 오케이, 설득이 통했다. <laughs> 설득이 통했다, 오케이. 오케이. 물론 노토무가 있긴 있지만, 그래도 한 번은 잡아야죠. 여기 있다. 음흠. 어디 보세. 쓰러트리, 전기 쇼크, 강공, 속공. 일반 노토무. 저거 뭐지? 아, 클라이걸 잡았나? 생각이 안 나네.
어? 어! 어! 잠만. 금구슬이야? 기다려, 기둘, 기둘, 기둘. 금구슬이면야? 암, 당연히. 눈치챘다. 이건 그냥 패스. <laughs> 지하로와 벌기야. 이건가? 누군가의 분신물. 자, 이렇게 해서 예, friendly 포인트 예, 해줍시다. 야, 뭐 이렇게 많아. 야, 뭐 이렇게 많냐냐. 오호호. 어디 있는데, 그래서. 아, 저기 있다고? 오케이. 자, 대량 발생할 경우에는 어, 이로치가 뜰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하고 있다. 어? 아, 이걸 던져줘야 되나? 야. 저거 안 먹어?
마, 이리 와봐. 아무도 안 잡혀. 아, 이로치가 안 나와? 헤이, 이로치 나와오려. <laughs> 나 오늘 얘네 레벨 십 찍을 것 같아. 하하하하. 어, 안 나오나 더? 오늘 대량 발생은 영 아니올시더라고.
<clears throat> 안 나오는구먼. 보고 가던 포켓몬 기척이 사라졌다, 이런. 자, 이제 그러면 가봅시다. 어. 아쉬워라. 미리 십 렙이라도 찍어놓을 걸 그랬네. 좋습니다. 노트북가 십 렙이라고? 이 전기장치의 유령으로 여겨지는 기기괴괴한 포켓몬. 약사 빠른 장난꾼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 십 레벨 달성. 나무 행세를 하지마. 어린아이도 못 쏘거린다. 몸은 나무 껍질보다는 바위 같은 느낌이다. 물을 매우 싫어하는 특징이 있다. 음흠. 아, 아쉬워라. 마을로 돌아간다. 보리라도 좀 살까요? 저기까지 가긴 그러니 귀찮으니 여기서 좀 삽시다. 자, 고고고. 아, 얼마나 클지 기대되는군요. 굉장히 오랜만이긴 한데.